강북 가는데. 강남 갈까? 멘파야.
가, 강남 갔는데 자키 갈까? 월매야.
앞에 고라니.
앙!
아,
박아버려.
조심해. 여기 차고집에 하나 들어갔어.
어.
그냥 강북 가서 싸우자.
가볼까? 예! 미안하다.
걔한다 익숙하다.
알아요.
엄마, 강북 가자. 강북 안쪽으로 들어온니?
음.
아, 내 자리다. 아이, 아. <laughs>
야, 오늘 우리 왜 짓는 줄 아나? 우리 포친키 계속 가서 그렇다.
왜 짓는데?
아나. 우리가 이렇게 파밍하고 하면은 우리 안 져. 그렇지 않아?
왜 니 그 포친키도 잘 하더만.
그래. 근데 차를 안 끌었잖아.
그래.
땅바닥 운영한다고.
그렇지.
음. 그래서 그런 거야. 이래서 오늘 우리 몇 판 했냐? 네 판 했냐?
우리 오늘 꽤 많이 했다.
네 판 안 했나?
커스텀 빼고는 네 판 했을걸?
오늘 네 판 했으면 이전 이승 아니야?
이전 이승이지.
음. 나쁘지 않은 거요.
나쁘지 않아.
음. 그러면 니는 잘하니까 무엇이든 스쿼드든 잘할 수 있다. 힘을 내라.
그래, 내 스쿼드 안 하는디.
아니, 그러니까 무엇이든 잘할 수 있다고.
응, 알았다. 고맙디.
음. 답이 하나 그런 의미로 먹어줄게.
그래.
<laughs> 바보라니요, 여러분들. 저희가 왜 바보입니까? 저희는 평범한 거죠. 안 그러냐?
그렇지.
사람들이 우리 보고 바보라는데.
아이고, 주영님. 오십 점 고맙습니다.
저희 바보 아닙니다.
그래, 우리가 왜 바보냐?
아, 아. 아, <laughs> 야, 눈치도 못 채네. 그러네. 사전 거시기네. 죄송합니다. 제 산수에 좀 약하죠. 야, 너 에이케이 쓸래? 에이알 있나?
나, 나 스카 들고 있다. 니 에이케이 full parts 만들어 놔봐라. 스카 줄게, 풀 파츠 만들어서.
알았다. 야, 내가
아이고, 지영님, 오십 점 고맙습니다.
풀 파츠 만들어 놓은 거 어떻게 알고.
아, 이놈의 모기. 어느 세월에 잡지? 저 한 마리가 계속 그냥 무시하잖아.
아니, 그냥 그저 그놈의 모기 그냥 물려버리면 되는 건데 그거 뭐 한다고 그저 계속 그러냐. 월매야, 피 한번 내주고 그냥 물려버리라.
아니, 그냥, 그냥 물리려고 가만히 있는데 안 물고 계속 시야가리잖아.
뭉디 같은 거 그러면은 전기, 전기 그거 찌짐이 사가지고 조져버려. 언제까지 다시 달리고 살래.
아빠가 들고 있다.
아헤이, 아버님한테 달려 그래요.
아,
아니, 지금 모기한테 지금 며칠을 시달리는 거니? 뭔지 모기 같은 것들. 나도 모기한테 시달리고 개미한테 시달리고 그래요, 여러분. 하지만 저는 상남자니까 그런 거 그렇게까지 막 내색 안 하죠. 월매야,
응,
개미, 개미나 그 모기 보이면은 어? 어, 그거 뭐야, 당해줘버려.
응.
걔네들 또 어, 아, 막 손 살에 치고 그러면 일부러 더 그런다.
내가 자꾸 마우스를 휙 돌리니까 야가 내를 안 무네.
음. 그래, 니 뭐 모은 거 있으면 그거 니 쓰라. 내가 안 뺏는다. 걱정 안 해도 돼.
그래, 그래.
내가 뭔지 뺐더냐?
어,
뺏는 사람 알잖아.
뻥가네.
야, 진짜 서운하다.
야가 나를. 야, 그 스카파츠 있나?
아, 맞다. 어, 있다. 아파트도 있다.
어, 나 소음기 있다.
풀파츠다.
소음기 있다.
응. 에이케이라 보정기 필요하긴 한.
어, 보정기.
뭔들 괜찮겠나?
에이케이 탄 엄청 모아놨다.
응.
아이고, 정, 정산 좀 할까? 니 어딨니? 내가 글로 갈까?
어, 일로 올래?
어.
가방에 든 게 많아. 좀 무겁다.
야, 나도 목이 있네. 왜?
아니, 니도 빨리 든가.
아니, 나는, 나는, 야, 피 아까워. 야, 너 칠 탄 좀 있니?
어, 삼십 발.
오 탄은 몇 발 있어?
많아. 이백칠십 발.
오 탄이, 니, 니, 야, 뭐니, 뭔데 오 탄 그렇게, 야, 카고 있다.
응, 들고 온나.
그거 들고 못 간다. 나 사에 가다.
사이가 줄게.
아,
내가 줄게, 사이가. 파츠만 빼가지고 가지고 온나.
보정기, 아, 이거 계산하기 힘든데.
여, 여기 이뚝도 있고, 있다. 일로 온나. 여기서 정산하면 되겠다.
니가 일로 오면 안 되나?
일로 온나.
니가 일로 온나? 카고 있다. 나 이거, 이쪽 있다. 니가 온나?
있어, 있어 봐봐.
어.
아까 그, 어디다 놔뒀더라? 아, 여기 있네. 아, 아파트 들고 있는데.
빨리 온나.
니가 아파트 없잖아.
아, 일단 온나. 자기장 아니다, 아이가.
아, 간디.
빨리 온나. 그래, 그래.
갈 테니, 갈게. 이겨 부리지 마라.
빨리 온나.
이, 이랩 조끼 없나?
몰라. 니, 니가 이 발소리. 이 사 배 없지?
어, 내다. 아, 없다.
사 배도 줄게.
그래.
자, 이 사 배 하나 먹으시고, 저, 스카, 에이케이 full parts 드십시오.
아이고, thank you.
예, 예. 이것도 드시고, 하고 이렇게.
카고는? 여기 사이가.
자시시여 자시시여 다물어.
아재예요, 그냥. <laughs> 그냥 아재라고.
가자. 뭐라노?
그 우리 아빠 멘트인지. 자시시여 이거 우리 아빠 멘트.
야, 가시가
<laughs> 씨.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다.
아이 침 나온다. 강 강남에 두 파티다. 아까 총소리 났거든.
야, 야.
저끼리 싸웠다.
강남에 두 파티고 세 파티고 네 파티고 우리가 네 파티 몫을 하지 않나. 걱정할 필요 없어.
아 놀래라 님 니네?
내 차가 근데 피가 많이 깎인다. 니 뭐 차 타고 왔니?
내 그 다시야 뒤쪽 라인에 세워놨는데 뒤쪽 라인은 아니고
뭐라?
여기 세워놨는데 이랩 조끼가 없네. 있어야 되는데.
얼마야 갈까?
가자고.
어, 이 자리 빨리 잡아야 될 것 같다. 스쿼드다. 강남에 애들 있다고?
강북에.
강남에는 모르겠지.
응, 강남은 모른다. 내 차 들고 올게. 내 파핑에 차 있거든.
응, 니가 또
어.
랄랄랄랄랄. 온다. 니가
응, 내다.
가자. 무섭다. 차도 있고 털려있다. 조심해라.
오케이.
쭉 가자. 여기서 속도 줄여.
여기 라인도 털려 있는데?
어, 조심해. 나 소음기 있다. 에이알 소음기.
아,
너는?
나 보정기.
오케이.
저 있다, 있다, 에 있다.
어디?
여기, 뭐, 여기, 여기. 저 옆에 에어, 어, 에어박스.
바로 앞에? 어, 안 갈 거다.
한 명이었는데?
여기 갈게. 조심해라. 저요? 저 현역 아니에요. 야, 니 삼뚝이네.
음,
좀 줄래?
뭐, 왜, 왜?
한번 쏘아줄게.
피달지 말이. 피달면 안 된다.
알았어.
어,
야, 뭐, 좀 훔치가나. 한번 쏘아준다니까.
나는 진짜 뚝배기 벗겨질 것 같은데.
에헤이.
이거 저 우리 앞에 떨어지면은 이 삼뚝 뱀파이어
왜?
저기 칠십오 방향에 똥 쌌거든.
안 먹는다.
어, 내한테 삼뚝 벗어놓고 저 갔다 온나.
야가 술 먹었나? 저거 가면 죽는다.
야, 밖에! 뱀파이어 밖에!
어, 왜?
뛰어왔잖아. 뛰어온 소리 들렸는데?
아, 리을이가.
아이가 방, 방금 풀발음 소리 아이가 풀발음 소리 들렸는데.
아, 그럴리가. 아, 리얼로다가.
어, 조심해리. 뭔 소리고 이거. 조심해. 치코리타 있는 거 같은데? 조심해리.
야, 이리 와라. 삼뚝 가져가라. 뭐 씹어갖고 뭐 써. 건물 안으로 온나. 하나. 야가 지 일부러 지. 내 무섭게 하려고.
아니다, 진짜 들렸다.
가자.
응.
건물 먹어야 된다. 이건 우리가 인원이 딸리거든. 아, 근데 저 건물에도 먹혔을 것 같아.
주의하고 갈게.
주야하고 가면 같이 못 가잖아.
다시 안 빠르다 아이가. <laughs>
일단 클리어. 아니야, 아니야. 너 내려서 더 가있어. <laughs>
깜짝이야. 뭐야?
고양이가 왔다.
아, 놀래라. 씨. 어, 어지러. 어, 어, 방, 어, 방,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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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뭘, 뭘, 아, 멀미 날 뻔했어, 방금.
아우, 나 멀미 난다. 어휴.
아, 아우, 내 눈. 와, 자는 뭔데? 지 혼자 세 명을 잡아. <laughs> 노인 두 명 대하라고.
노인이라니요. 노인이라니요. 에이, 사람들이 말이야. 노인이라 하지 마세요. 저희가
야, 차 한 대 안 오나, 여기. 심하다.
저희가 피지컬만큼은 저희 십 대 못지 않습니다. 안 그러냐? 온다.
온다.
섰다. 됐다. 저 정도면은 애들 지금 거의 멘탈 나갔을 기다.
할 거면 네 아들이랑 더 놀자.
뚝배기 나간디. 하나는 기절해놨는디. 자, 나 지원군 온다.
살리타. 버기, 버기, 차소리.
하나 고춧가루 뿌렸다. 어.
멘파야, 네 쪽이다. 개피. 쏴봐.
터뜨려라. 하나 떨어뜨렸다. 빼라, 빼라.
야, 이 온다. 우리, 우리 똥가족 하나 붙었다. 나이스.
와, 이 뭐, 뭐고 깜짝이야.
야, 잡았다.
아유, 잘했다.
우리 똥간에 무단, 무단 침입했다.
어이씨, 깜짝이야. 야, 이 친구 뭐냐?
그래, 오케이.
가방. 어, 나 방금 닌 줄 알았거든?
야,
걔, 저 핵, 핵, 핵 놀랬다, 방금.
드링키 없나?
있다. 여기 삼뚝도 있다.
어, 삼뚝 있나, 비라.
뭐라.
들어가. 어디 있네?
예. 다 잡았나, 야들.
어,
위에 둘, 안 잡았다, 얘가?
어, 위에는 안 잡았지.
위에. 어.
둘이 아니라 위에 애들 좀 많이 안 잡았다.
아, 잠시만.
저 차가 저거 왜 저 있노?
어디?
오른쪽. 저 끌고 올까?
저거 아까 야들이 타고 온 차다.
어, 가올게.
어, 여기 에버랜드 만들자.
이런 뭉디 같은 것들. 기름 없어갖고 저 섰네.
아, 기름 없어서 있구나.
어, 조심해야 돼. 아, 이거 고지를 먹고 있어야 되는데 고지 안 먹으니까 답답하다, 그자.
어, 나는 수류탄 네 개 들래. 타는 됐고.
차도.
찬다. 뱀파야.
어,
실 온다.
좋았어. 오케이.
어, 탄 다시 먹어야지. 깊게 둔 탄. 좋았어. 야, 씨.
누나 이제 언덕 위에 조심해라.
아, 저기야. 응.
와, 그런데 나한테
아니, 나 그, 아니, 그, 아니, 니, 아니, 니가 아니라 치마인 줄 알았어, 치마. 저 하나 뛴다, 뱀파이어. 보이냐?
어제
여기. 내가 쏘는 거 빨리. 여기, 아. 야, 앞에 뛰지 말고 놀래라. 잡았다. 내가 방금 뭐 잘못 본 거 같지? 잘, 똑바로 본 거 같은데.
지가 킬은 싹 다 뺏어 먹고 씨. 전 왜 안 죽고 누워있어?
잉? 윙?
비켜봐. 차 이거 빼야.
스네이크. 스네이크. 스네이크, 스네이크.
어제
잡았어.
이제 차를 살려야지.
소음기 소리. 소음기 더블유인디?
응. 아,
두두두두두.
이거 저 고지를 못 먹고 있어가지고 좀 답답한데. 그 왼쪽 닦으면서 가야 되는데. 야, 너 올라가 있네 벌써. 그거 안전지대냐?
아니?
그거 위험한데.
어, 움직여야 돼.
오케이. 월매야,
어?
가자.
가자고?
어.
그래. 니 또 기름 많은 거 타고 갔지?
야가 참말로.
저 분명히 풀피일 것이요.
살살 온나. 천천히 닦으러 갈 거다. 저기 아마 똥간에 있겠지. 안 그렇냐? 냄새 확 나지? 똥간에서.
아니, 안 나는, 안 나는디.
안 난다.
저 있었으면 우리 닦았을걸? 어.
저기 있더라도 어디 안 닦았을 건데.
네? 파인더!
있네, 있네, 있네. 하나 기절. 또 기절이가. 바로 사망했네.
응.
집에.
건물에서 싸우는데? 음, 저기 있다. 뛴다. 하나 더 뛰었다, 왼쪽에. 라스트 왼쪽, 그, 어. 나이스.
하나 남았네.
어. 야, 야는 와, 다, 그냐, 탄이. 에이케이 없냐? 에이씨, 에이케이 탄이 없네.
올라와.
좋아. 조끼 먹어야 되는데. 조끼 다 까있는데. 저 조끼 먹어야 된다고요.
조끼는 집에 가서 조끼 입으세요. 가라, 내가 호위해줄게.
그래.
빰빰빰빰 빠밤 빰빠밤 빰빰빰빰 빠밤 빰빠밤 빠, 야.
빰. 여기 있는데?
어디?
<laughs>